지금부터 삼월 십일일 수요일 수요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는 권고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는 호소는 호세아서 전체에 흐르는 중심 메시지입니다. 본문의 시작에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을 하는데 이 돌아간다라는 것은 떠나 있음을 전제로 하고 있는 말입니다. 떠나 있지 않은 자는 돌아갈 일이 없습니다. 이 권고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참으로 어색한 말이었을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야? 우리가 언제 떠났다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이외엔 믿어본 적이 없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가까이 있었고 하나님 안에 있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하여 그들에게 그들의 실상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네, 그들의 실상은 그들의 죄로 인하여 찢겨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자신의 찢겨짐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정욕에 취하여 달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정죄 아래에 있었던 사람들이었고 사실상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분을 온전히 섬기며 그분을 믿어보자, 그분께로 돌아가자 라고 말입니다. 사실 죄인된 인간의 문제는 자기가 떠난 줄도 모르고 산다는 데에 있습니다. 떠난 줄 모르니 어딘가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 개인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들은 공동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등진 문화, 종교, 정치, 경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있고 그리고 그 떠난 상태에 대하여 서로 변호해주고 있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욕망에 취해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이 상태를 호세아는 예언서 전체를 통하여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은 큰 위기에 직면하여 있었습니다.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막강한 군사력을 앞세워서 근동 지역을 전쟁으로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아시리아의 왕들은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를 통해서 수많은 민족과 나라들을 굴복시키고 막대한 양의 전리품과 노예들을 획득하였고, 그리고 그들 나라들에게 조공을 강요함으로써 아시리아의 배를 불려왔습니다. 또한 아시리아는 반란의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민족들을 흩어놓기 시작합니다. 그 나라를 정복하게 되었을 때 나라 안에 있었던 노동력을 가진 자들을 착출하여서 다른 나라로 보내버리는 것입니다. 이주 정책을 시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하여서는 혼혈 정책을 썼습니다. 각기 다른 민족들을 결혼시켜서 그들이 가진 자긍심과 그들이 민족성을 힘을 약화시킨 것입니다. 반란을 일으킬 여지들을 이렇게 차단하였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위기 상황을 당한 민족은 어떠한 일을 해야 하겠습니까? 자신들에게 다가온 그 폭력에 대하여 저항하고 그 민족들은 하나가 되기 위해서 힘써야 마땅할진대 이런 위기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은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 작은 땅 안에서 그것도 민족의 구성원 중 많은 숫자가 이주당해버린 그 시점에도 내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왕들이 쫓겨나는 일이 다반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속이고 도둑질하고 떼를 지어 몰려다니면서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약탈했습니다. 음모와 술책, 속임수와 폭력이 그들의 일상이 된 것입니다. 이 상황을 가리켜서 호세아는 이스라엘이 폭력배들의 성읍이 되었고 사람들의 발자국마다 핏자국이 뚜렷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권력에 눈이 먼 사람들은 애굽이나 아시리아에게 빌붙어서 권력을 차지하거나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은 내세웠지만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자신들의 배부름 뿐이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런 상황에서 제사장 무리들도 그 일에 합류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 대하여 호세아는 그들은 길목에 숨어 있다가 사람들을, 사람들을 살해하는 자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봐도 타락한 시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돌아오라고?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우리가 언제 떠났다는 말이지? 라고 말입니다. 그들의 입술은 항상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호세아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오로지 자기 안위에만 마음을 쓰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너희의 마음은 아침 안개와 같고 덧없이 사라지는 이슬과 같다 라고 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위선자들이 되어버린 까닭은 무엇일까요? 호세아는 말하기를 그들이 사실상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난 살 수 있다 라고 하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궁극적인 관심이 아니라 부차적인 관심의 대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잊혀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호세아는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호세아 팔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궁궐들을 지었지만 자기들을 지은 창조주는 잊었다.
십삼 장 육 절에서도 말을 합니다. 나는 저 광야에서 그 메마른 땅에서 너희를 먹이고 살렸다. 그들을 잘 먹였더니 먹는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를수록 마음이 교만하여지더니 마침내 나를 잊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지으시고 기르시고 보호하시고 높여 놓으셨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욕망을 향해 달려갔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 안에서 죄라는 것이 가진 중요한 특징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하나님으로 시작했다가도 자기의 만족이 차게 되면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을 버리고 마는 게 바로 이 죄의 습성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도 이처럼 쉽게 외면하는 사람들이 이웃들을 잊어버리고 이용하고 박해하는 것이야 너무나 쉬운 일 아니겠습니까? 죄는 자기 자신을 세상의 중심에 놓고 사고, 사고하게 만듭니다. 남의 사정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남은 착취의 대상이고 자신을 세우기 위해 필요한 도구일 뿐입니다. 이처럼 죄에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도 똑같이 대합니다. 하나님을 자기 만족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삼고 자신을 세우기 위한 디딤돌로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죄가 가진 자기 중심성으로 말미암아 타락해 버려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다가가십니다. 호세아를 통해 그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여기에서 인애라는 단어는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변함이 없는 사랑. 즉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랑을 원하였고 그들이 드리는 제사는 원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드리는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작에서 말했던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 말에 담긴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들이 변함없는 사랑을 회복하고 너희들이 진정으로 나를 알아 내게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원하셨던 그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을 아는 순종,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그 순종을 완성시켜주기 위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반복하고 있는 우리들, 때로는 불의와 잘못된 모습들에 대하여 눈 감아 버리기도 하고 오히려 거기에 가담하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내치고 있는 우리들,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희망의 근거가 됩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인간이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구절처럼 새벽마다 빛이 밝아오듯이 주님께서도 그처럼 어김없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시고 해마다 쏟아지는 가을비처럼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의 삶에 오고 계십니다. 오늘도 다가오시는 그분에게 돌아가는 것, 그리고 그분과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 그리고 그분을 알아 그분의 그 성품과 그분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우리의 제사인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우리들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러한 상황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배가 사라지니 예배가 보인다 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 표현을 들으며 참으로 적절한 표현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 시기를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자세를 다시 점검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기회로 여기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다시금 찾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꾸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들이 하나둘 늘어나게 될 때 우리가 이 사태가 지난 후 드리게 될 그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으로 넘쳐나는 귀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는데 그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할 수 있는 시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드리는 그 삶임을 우리가 다시금 새기며 우리 자신을 새로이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웃들을 새로이 보게 하여 주시고 이 상황을 새로이 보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